68번째 신불산입니다. 여기는 건암사 주차장입니다. 오늘은 68번째 산 신불산입니다. 영남 알프스 100대 명산에 속해 있는 산입니다. 특별히 주차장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빈 곳에 이렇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4-5대가 저쪽 뒤편으로 주실 수 있고요. 이 주변 토지는 법인 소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인에서 뭐 어떤 개발을 하려고 그런가 봅니다. 오늘은 신불산 신나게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 입구 주차장에서 포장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오면 약 100여 미터 거리 올라오면 건암사가 나옵니다. 그러나 건암사 여기는 <clears throat> 화장실 해우소도 있고요. 다음에 여기에 약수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신불산 정상을 향해서 고고싱! 건암사에서 2.9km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억새바람길에 있는 신불재입니다. 이쪽 왼쪽으로 가면 영축산 방향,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오늘의 목적지 신불산입니다. 약 700m 길입니다. 이 길이 영축산에서 신불산 너머까지 억새바람길로 신불산을 향해서 고고싱! 신불재에서 700여 미터 철쭉을 구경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신불산입니다. 1159m. 아름답습니다. 예, 탑이 있네요. 신불산 주변 뷰입니다. 안개가 좌우 껴서 구름이 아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횟수 제한이 없이 그냥 하루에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거의 24시간 푹 뛰어갖고 진짜 재미가
신불산 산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